사상의 삶을 챙기겠습니다. 사상의 미래를 열겠습니다. 중단없는 사상발전, 김대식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저 김대식은 오늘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상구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합니다. 35년 동안 사상에서 교수 생활을 하면서 세 자녀 모두 사상에서 키워낸 진짜 사상 사람입니다. 21만 사상 국민께 약속드립니다. 길을 활짝 열고 늘 발로 뛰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. 사상의 민생과 경제, 김대식이 책임지겠습니다. 사상 발전, 김대식이 완성하겠습니다. 사상의 삶을 챙기겠습니다. 사상의 미래를 열겠습니다.